그런 모든 서러움이 얼마나 해외 무대에 나가 싸우는 사람이 서러운 줄은 몰라. 몰라. 나라가 아무리 분하고 원하더라도 그건 참을 수 있는 것은 얼마나 아들, 딸을 생각하고 어머니, 아버지 일족을 생각할 참을 수 있는 뭐를 있지만은 외국 나가서 분한 것은 참을 수 없는 사연이야. 그러나 문총재가 참, 참을 수 있었던 건 하나를 알았기 때문에. 하나를 알았기 때문에 하나리 야야. 갈 길이 아직까지 남아서 싸울 수 있는 시간이 없어. 그걸 알았기 때문에 싸우다 보니 이제는 싸움이 다 끝났다. 응? 자, 그걸 알고 어, 그 세계 평화연합과 세계 종교편합이 평화세계로 가는 것이 얼마나 빠른 일이 됐다는 걸 알고 여기에 대비하기 위해서 그 역군으로서 문총재가 다 가진 그 시대에 있어서의 이 두 단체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장자권 복귀, 종족적 부모권 복귀, 왕권 복귀, 실적적인 기반을 가져가지고 인적 핵심요로 등장할 수 있는 미래를 바라보면서 너희들을 명령해가지고 환고향을 가라고 했다는 사실을 잊지 말고 빽거래 삼아지게끔 기억해야 될 것이다. 알사 모를사? 알겠어 모르겠어? 피난민 생활을 그러면 내가 지금까지 돈 쓰던 것을 말이야 풀어서 딴 데 이 공장 같은 데 쓰던 돈, 돈 풀어서 교회 풀어주게 되면 말이야 너희들 생활 전부 다 집 해주고 전부 다 지금 저, 저, 얼마나 돼? 따라다니면서 고생한 녀석도 전부 다 땅 사가져가지고 집 지어주고 다 할 수 있는 나가 실력 있는 사람이라고. 그렇다고 보나 안 보나? 또 그렇다고 그렇게 해준다고 약속으로 생각하지 마! 자, 그렇게 알고 어깨를 의고 하늘 앞에나 스승 앞에 어차피 늘 갈 때는 영계가 선생님 찾아가야지. 에? 보다가 딱 누르면 컴퓨터 있지, 컴퓨터. 비디오 테이프 있지. 여기는 몇 시간씩 걸리잖아. 순식간에 휙 대본 알아. 그 세계를 보조 맞추게 가는 사람들이야. 내가 도망을 가고 싶은 때가 얼마나 많을까 너들 같으면. 그렇지? 감옥을 갈 때 감옥 중심을 통해서 죄수 중에서 제일 죽음 사형장에 나가는 그런 심정을 주고 너들까지 용서해주고 영계가 해원성사 같다고 어버이의 마음은 사형장에 나가는 사람을 국법으로 해서도 해방시켜준 그 마음을 내가 아니 너들이 짊어진 한의 지역 문까지 열어주겠다고 간 사람이라고. 그런 사람도 기성교회가 자기가 정통이라는 기성교회 교인들 말이야. 돈 백만 원 가져가지고 칼침 놓고 싸우는 패들하고 말이야. 나는 지금 수십억 재산을 전부 다 팔아서 세계를 위해서 에? 구제하겠다는 사람하고 어, 어떤 것이 참단이야? 나는 이단이고 자기들 정통이야? 그놈의 정통 벼락 맞아야 돼. 두고 보라고.
선생님 당당한 사람이야, 꾀죄한 사람이야? 얼마나 당당해? 카스터리에 갔나? 어디 갔나? 빨리 가야 돼, 빨리. 카스트로를 이용해야 되고 카다피를 이용해야 되거든. 나 그럴 수 있는 능력인 사람이라고. 안 하면 소련 저 전부 다 중계놓는 거야. 소련 대사관 통해서. 만약에 이번에 해, 해가지고 안 들으면 말이야. 북괴의 모든 대사관을 추방할 수 있는 준비를 할 거야. 내 명령은 각국 나라의 추방운동이 벌어진다. 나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라고. 선생님이 그런 힘이 있다고 생각해? 그건 대한민국 대통령도 못하지. 부시 대통령도 못하고. 모두 선생님을 할 수 있는 힘을 갖고 있는 사람이야. 그렇기 때문에 무서워하는 거예요. 일본 정부도 그렇게 돼. 미국 정부도 그렇잖아. 한국 가서 뭘 하고 있느냐. 전부 다 여기서 일을 보고 할 거라고. 보고, 보고해. 나 그거, 그거 상관없어. 보고한다고 뭐. 난 한국말 다 하는 게 이놈의 자식. 욕할 거 욕하고. 자, 그렇게 알고 선생님 따라가야 될 거 틀림없이 알지? 그래, 너희들이 선생님 따라가는 길이 나는 고향을 뒤에 두고 세계로 나섰어. 이놈의 자식들. 알겠어? 세계 탕감노정을 사천 년 역사의 이 죽음 버튼을 터뜨려야 돼. 개인이 맡고 있고 가정이 맡고 있고 종족이 맡고 있고 국가가 맡고 있고 세계가 맡고 있고 하늘 땅이 맡고 있고 악마가 맡고 있는 사실을 터뜨려버려야 돼. 세계에 정리하고 돌아가야 돼. 돌아와가지고 너희들은 선생님이 한을 풀기 위한 대신 보낸 거야. 내 이 원리 말씀을 어머니 아버지 일족을 품고 통곡을 하면서 말씀했던 들 그 일족이 얼마나 단결해가지고 내 뒤를 뒷바라지 해줄까. 그것을 못 가진 사람이야. 너희들을 통해가지고. 나는 그랬지만은 너희들은 그래서 따라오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밉살나게 전부 다 배고픈 배고픈 자식이라고 하기 때문에 삼에게를 책임 있고 어렵다고 하는 그 사정을 다 들어주고 죽어나가서 또, 또 주고 싶어 할 수 있는 부모의 마음을 갖겠다고 하기 때문에 이 노름하는 거예요. 나는 그런 순환길을 갔지만은 너희들에게서는 핍박이 다 넘어갔어. 어느 누가 이제 남한에 있어서 문총재 제자가 됐다고 욕할 사람이 없어. 욕한 녀석이 미친 녀석이야. 그래서 배짱을 차고서 싸우라고 넉넉이야. 말해보자고. 삼십 분의 해내비로부터 에이메비 전부 다 굴복시킬 수 있는 재료가 얼마든지 있어. 우리는 이렇게 살았습니다. 거지의 사촌으로서부터 시작했습니다. 종살이로 시작했습니다. 역사가 얼마나 많아. 입으로 오게 되면 대성통곡과 햇발이 말려들어가서 한의 음성을 가져가지고 부모를 통곡시킬 수 있는 사연을 갖고 있는 패들 아니야.